농림축산식품부가 한식재단과 십육 일까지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김치버스 사업을 진행한다고 십이 일 밝혔습니다. 김치버스는 엑스포가 열리는 밀라노 외에도 리미니, 볼로냐 등 인근 도시를 돌며 한식 홍보와 더불어 밀라노 엑스포 한국관 방문을 유도할 계획입니다. 또 현지인과 관광객들이 한식을 친근하게 느낄 수 있도록 김치를 올린 브루스케타, 미니 쌈밥 같은 간편한 한입 요리와 김치전, 갈비찜 등 전통 한식을 시식하는 행사를 진행합니다. 이천십일 년부터 삼십이 개국 백팔십육 개 도시에서 진행된 김치버스 사업은 지난해 월드컵이 열린 브라질을 비롯한 중남미 지역에서 백 일 동안 김치와 한식을 알리는 행사를 진행한 바 있습니다. 한편 농식품부는 밀라노 엑스포 한국관과 한식을 외국인에게 알리기 위해 한국문화관광대전 한식 홍보부스 운영과 한국의 날, 한식 만찬, 현지 유명 조리학교와 연계한 한식 마스터클래스 등도 진행할 예정입니다.